테너 색소폰 콘 테너 색소폰이 어, 낙상으로 인해서 수리가 들어왔습니다. 어, 콘이고요. 보면 벨 쪽이 이렇게 또 휘어졌네요. 벨 쪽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보면 바디 쪽이 바디 쪽에 여기 부분이 dent가 있는 트릴 쪽, C 트릴키 쪽이 여기가 dent가 되어져 있고요. 악기를 보면은 바디 쪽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바디 쪽이 휘어져 있는 상황인 것 같고요. 어, 무엇보다 바디가 어쨌든 위에 쪽이 상 쪽이 이렇게 좀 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. 살짝 휘어져 있는 상황. 아, neck이 이렇게 쿡 들어져, 충격에 의해서 쿡 들어가 있고 이렇게 빠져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 키가 볼트, 샤프트 볼트가 이렇게. 그리고 패드 경화로 인해서 이렇게 F키 쪽에 패드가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상황이고요. 패드가 구멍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, 또 상음 쪽에 여기 부분도 비스키인데 비스키도 이렇게 패드가 구멍이 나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C키 자체도 지금 패드도 닫히지 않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패드도 조금 사이즈가 작은 패드로 교체가 되어 있는 상황이네요. 이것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디를, 바디를 펴고 있는 상황이고요. 바디 트릴키 쪽에 dent 부분, 예, 이 부분 자석되어 있는 이 부분을 dent 수리를 또 복원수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패드가 경화돼서 구멍난 걸 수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디 키를 분해를 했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패드가 구멍이 나 있는 상황이고, 여기도 예, 구멍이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고, 여기 하나는 기존에 패드를 교체를 했는데 이렇게 어, 사이즈가 안 맞는 걸 이렇게 교체를 해놨습니다. 모두 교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안부 패드 교체하고 키 조립하고 난 다음에 이제 상언부 키를 조립을 하고 있습니다. 상언부도 패드 교체를 하고 어, 밸런스 수리를 했습니다. 패드 교체, 예, 키 동작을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. 하안부도 이렇게 이제 패드 교체와 밸런스 조정을 마쳤고요. 이렇게 예, 편안하게 fingering 할 수 있게 수리를 마쳤습니다. 바디 휘어진 부분도 이렇게 쭉 해서 바디 휘어진 부분도 이렇게 수리를 마쳤고요.
Cone neck이 어, neck post가 dent로 휘어진 부분, 이렇게 보시는 부분을 예, dent 복원을 마쳤습니다.